안녕하십니까 애청자님들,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와이프가 애들 저 젖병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네, 젖을 많이 줬네요. 그래서 지금 자고 있거든요. 애들 죽을까봐 항상 네, 히터를 틀어놓고 네, 잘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요 강아지가 버려졌잖아요. 네, 그 범인이 한 이틀 전에 네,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 밝혀졌는데, 자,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때 어, 강아지를 네, 추운 날 강아지를 발견해 가지고 그때부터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자, 일단 범인은 누구냐? 우리 마을에 그 소나무 키우는 그 형님이었어요. 아, 그 전화가 와가지고 네, 놀러 잘 갔다 왔냐고 하더라고요. 그래가 잘 갔다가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별일 없제? 하길래 네, 별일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죠. <laughs> 그랬더니 별일 있을 건데 라고 얘기를 하길래 네, 그때 알았습니다. 막 웃으시더라고요. 네, 자, 이게 어떻게 됐냐면 네, 그 형님이랑 그 친구분이 길을 가다가 강아지 일단 세 마리가 낑낑대는 거를 발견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어, 어미 강아지를 위해서 개 사료를 이제 놓아두었는데 뭐 한동안 이제 먹지를 않았나 봐요. 뭐 얼마나 기다리는지 모르겠지만 손도 안 대고 이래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 그런갑다 하고 언젠가는 먹겠지 싶어가 놔놨는데 또 여러 번 들여다봤는데도 개 사료가 이제 줄어들지 않은 걸 보고 이제 어미 개가 이제 없다는 걸 판단해서 이제 개를 이제 데리고 왔나 봐요. 또 때마침 요 개들이 이렇게 있을 때 비를 쫄딱 맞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 혹시나 개들이 얼어 죽거나 아니면 위험할까 싶어 가지고 데리고 와가지고 일단 우리 집에 <laughs> 어쩔 수 없이 우리 집에 갖다 놨는데, 갖다 놓은 것까지는 괜찮은데 저희가 몰랐잖아요. 자, 몰랐던 거는 어떻게 됐냐면, 자, 이 강아지가 이제 놔둬놨을 때 저한테 전화를 했대요. 근데 저는 그때 홍콩에 있었거든요. 홍콩 여행 중이었는데 그때 제가 로밍을 했으면 저랑 전화가 됐을 건데 이제 로밍을 안 하고 저희는 인터넷만 될 수 있도록 유심을 사용해 가지고 카카오톡으로 가족이랑 연락을 하고 있어서 전화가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저한테 연락이 안 돼가지고 저희가 깜짝 놀랬고, 그리고 한 며칠 있다가 이제 갑자기 생각나서 전화 와서 우리 형님이 갖다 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몇 번을 전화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미안하다 하고 고맙다 하고 복 들어올 거라 하고 얘기는 했어요. <laughs> 네. 하여튼 우리 와이프가 고생이죠. 맨날 밥 주고 완전 똥을 칠갑을 해가지고 하면 <laughs> 그걸 다 닦고 씻기고, 네. 하루에 한 다섯 여섯 번은 이제 먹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게 어미 강아지가 왜 안 보였는지는 이제 추측상으로는 혹시나 이게 들개일 수가 있어요. 들개인데 이제 새끼를 이제 들판이나 이런 데 놔놓고 혹시나 밥을 얻으러 댕기다가 그 개가 이제 자동차에 치이거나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개들이 이제 버려졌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잘 발견해가지고 이제 우리 집에 이제 그래도 와가지고 두 마리는 그래도 살았으니까, 예, 다행일 거라 생각을 하고, 뭐 이게 뭐 운명이거나 복이겠죠. 네. 그리고 지금 아직 이제 눈이 이제 야는 떴어요. 하루 이틀 전에 뜨긴 뜨긴 떴는데 앞이 잘 안 보이나 봐요. 그리고 야는 아직까지도 어, 눈은 아직 못 뜨고 있는데, 음, 야는 눈을 뜨면은, 네, 우리 지금 자율방범대 형님이 이제 가지고 가는 걸로, 네, 데려가서 잘 키우는 걸로 이제 사료 먹을 때 좀 돼가지고, 근데 최소 한 달 정도는 아직까지는 더 먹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노리끼리 한 거, 얘는 어, 지금 너구리가 생겼는데 얘는 보고 우리가 키우든지 아니면 분양이 된다 하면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애기 키우듯이, 네, 하루에 다섯 여섯 번씩 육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씩 이제 미이고 있는데, 이제 눈 뜨면은 이제 문제입니다. 눈 뜨면은 막 돌아다니고, 이 박스 안에, 박스가 그나마 좀 큰 걸로 바꿔놓기, 바꿔놨는데도 이 큰 거라고 했지만 눈 뜨게 되면은 아, 얼마나 빨빨거리고 댕길지, 네, 걱정이 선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복을 받겠죠. 자, 이렇게 이제 개가 어떻게 해서 버려졌고 이제 개가 우리 집에 들어오게 되고 이제 키우고 있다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